자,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에요. 기업이 사회에 어떤 책임을 져야 되는데 그 책임감은 요구해요. 뭘 요구하냐면 그런 기업이 뭐 하도록? to be accountable, 책임이 있도록. 뭐에 대해서? 그들의 어떤 행동에 대해서, 그 기업이 끼치는 행동. 그리고 또 뭐 하도록? 인식하도록. 영향력이야. 그 기업들이 have 미칠 수 있는 거. 어디에? 사회에 그리고 환경에. 사회와 환경에 기업이 미칠 수 있는 그 영향을 정확하게 자신들이 알고 있고, 아, 우리가 지금 이렇게 하면 환경이 오염되겠구나, 이렇게 인식하고 있는 거. 그 다음에 그들의 행동에 대해서 책임이 있는 거, 그걸 요구한대요. 이제 그거의 방법이 폐기물 관리하는 거예요. 폐기물. 당연히 어떤 기업에서 물건을 생산하고 하다 보면 폐기물, 오염물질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 그것을 굉장히 책임감 있게 폐기물을 manage 관리하는 것이 부분이에요. 이런 책임감의 일부분이에요. 그리고 기업은 개선할 수 있어요. 향상시킬 수가 있어요. 그들의 폐기물 관리 관행을 조금 더 좋게 만들 수가 있어요. by ing 뭐함으로써? 평가함으로써. 그들의 폐기물 생산량, 우리가 1년에 몇 톤의 폐기물을 만들더라 라는 폐기물 생산량을 평가함으로써. 그 다음에 번호 1번 있으니까 2번 찾아야지. Finding 찾음으로써 왜 이 방법을 뭐 하는 to부정사 형용사용법이고 그것 그 폐기물 생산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찾음으로써. 그리고 또 기업들은 또한 implement 실행할 수 있어. 재활용을 실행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퇴비 프로그램이야. 이 재활용과 퇴비 프로그램이 무엇인지 관계대명사의 계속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고 콤마 that 안 되고 이것이 줄여줄 수가 있어요. 폐기물의 양을. 어떤 양이냐면 쓰레기 매립지로 전송되어지는 그 폐기물의 양을 줄여줄 수가 있어. 그 다음에 또 conscious가 자각하는 거야. 즉 의식하고 내가 알고 있는 거야. 뭘 알고 있는 거냐면 그들의 폐기물 매니저 관리 관행을 알고 있음으로써, 딱 정확하게 인식하고 알고 있음으로써 기업은 can prove 증명하고 보여줄 수 있어요. 소비자한테. 접속사 that이 나와야 돼. that 이하라고 보여줄 수가 있어. 소비자한테 말할 수가 있어. 그 기업들이 be committed 굉장히 전념하고 아주 신경 쓰고 매진하고 있습니다. 뭐 하는데? 전치사 동명사 being sustainable 계속 지속 가능한 상태가 되는 것. 그 다음에 환경적으로 책임을 다하는 상태가 되는 것. 그거에 기업들이 굉장히 전념하고 매진하고 있습니다 라는 것을 기업이 소비자한테 이렇게 증명할 수가 있다. 그리고 in addition to 뭐 외에도 reduce 줄이는 거야. 그들 스스로의 쓰레기를 줄이는 것 외에도, 그렇지. 기업 자체에서, 회사 자체에서 만들어내는 그 쓰레기를 줄이는 것 외에도 추가적으로 뭘 할 수 있냐면 그 회사 기업들은 또한 can contribute 뭐에 기여하고 도움을 줄 수 있냐면 쓰레기 감소야. 무엇에? 더 큰 규모로. 그 기업의 쓰레기만 줄이는 게 다른 쓰레기도 줄이는 거거든. 어떤 식으로 하냐면 그 기업들이 can work 협력할 수 있어요. 누구와? 공급업체야. 공급업체. 그러니까 하청업체나 공급업체 함께 일하는 파트너야. 뭐 하기 위해서? 줄이기 위해서. 포장.
그 기업이 어떤 또 포장을 맡길 거 아니야. 근데 그 포장 재료도 조금 괜찮은 거, 쓰레기 덜 나오는 걸 고른다 이거지. 그래서 포장을 줄이기 위해서, 그 다음에 또 찾기 위해서 방법을 뭐 할? 사용하는 거야. 더 지속 가능한 재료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기 위해서, 또 포장을 줄이기 위해서 공급 업체랑도 협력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또 뭐야? also가 계속 붙네. 계속 추가하는 거야. 그것들은 또한 또 뭐 협력할 수 있어요. 단체와. 어떤 단체냐면 촉진시켜요. 재활용과 쓰레기 감량을 촉진시키는 그런 단체. 그 다음에 지지해요. 법률 제정. 어떤 법률을 목표로 하냐면 aim 목표로 되어진 법률이야. 뭐 하는데? 전치사 동에서 really 줄이는데, 폐기물을 줄이는데 목표로 되어진 그 법률 제정을 지지하고 쓰레기 감량과 재활용을 촉진시키는 그런 단체, 뭐 환경 단체나 시민 단체 여러 단체하고도 협력을 할 수가 있다. 회사가 사회적 책임을 질 수 있는 방법들이 쭉 나오고 나서, 그러고 나서 by taking this step, 이러한 조치를 다 취함으로써 기업은 can 도울 수가 있어요. 줄이는 것을, 쓰레기를. 뭘 거쳐서? 전체 공급망에, 전체 그 회사 자체뿐만 아니라 회사와 관련된 모든 소비자한테까지 닿는 모든 공급망에 걸쳐서 쓰레기를 줄이는 걸 도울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뭘 도울 수가 있냐면 지금 to reduce랑 요거랑 지금 병렬을 촉진시킬 수가 있어. 지속 가능성을 더 큰 규모로. 그러니까 회사가 지속 가능하게 되는 여러 가지 방법들. 내용 좀.